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익 최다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. 요즘 유튜브 많이 찍었어요. 아프리카TV 정규 방송도 열심히 해왔고, 그래서 여러분이 요번에 대비 특강 파트 5 21문제, 21문제도 보시고, 그리고 지난주에 30문제를 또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그 EBS FM 김대균 토익킹 교재 1월호, 3월호 문제를 풀어드렸어요. 물론 이제 학원에 오면 더 좋은 자료 받는데 그 같이 해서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. 이번은 아주 불토익은 아닐 거예요. 조금 쉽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했고, 5가 그래도 좀 우리 강의해 드리기에 좋아서 같이 문제를 많이 공유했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요. 이 내일도 여러분이 아시겠지만은 이 기본적으로 12시 15분에 바로 그 유튜브 후기가 있습니다. 12시 15분, 15분 동안 해드리고요. 12시 30분에 아프리카TV 김대균 토익킹 후기 있으니까요. 그것도 다 자기 걸로 소화해 나가시면은 참 좋을 것입니다. 여러분이 근심 걱정이 또 많을 수 있어요. 아, 내일 시험 잘 봐야 되는데 내 마음은 편히 갔고요. 오늘 저녁은 여러분의 몸을 위해서 삼계탕도 드시고 좋은 걸 드셔야 돼요. 오늘 드셔야 돼요. 내일은 뭐 아침 간단하게 드시고 가면 되고요. 작은 준비가 큰 차이를 만든다. 연필 좋은 거 쓰세요. EB 연필, 그리고 지우개 잘 준비하시고, 또 어떤 게 중요해요? 따뜻한 뭐 음료를 가져갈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그 작은 것들, 예를 들어 뭐 홍삼 액기스 이런 것도 가져가면 좋고, 초콜릿 가져가셔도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진한 커피도 가져갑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거 가져가서 여러분이 잘 드시는 것도 작은 준비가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시험에 대해서 궁금한 점은 이 올려드린 영상에 댓글로 많이 물어보셔도 되고요. 그래서 저랑 호흡하면서 많은 그 재미를 느끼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즉석에서 라이브 강의도 이제 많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그 커뮤니티에 제가 공지사항으로 올려드리는 글도 재밌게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요번에 토익에 대해서는 예상을 어떻게 했어요? 리스닝 보통 난이도, 하지만 2는 어렵다. 그리고 5가 오히려 어려울 수 있어요. 요번에 그래서 5 문제를 대비 특강으로 많이 올려드렸으니까 그 문제 잘 보세요. 그리고 6, 7, 보통, 아주 어렵진 않고 보통 정도로 여러분이 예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정도 정리를 해드리고요. 여러분이 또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실 분은 8월 개강 김대균 어학원 8월 3일 이 개강을 하고요. 그래서 금요일 날에 월수금반 개강, 또 토요일 10시에 토요반 개강하니까요. 또 그때 많이 많이 와주시면 되겠습니다. 강의 즐겁게 들어주시고요. 김대균 어학원 삼성중앙역 많이 많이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